마찬가지로 레버 부분을 누른 상태에서 쭉 뽑아주고 빼주고 여기 부분 뽑아주고 쭉 올려주기만 하면 요렇게 높이도 이런 식으로 마음대로. 안녕하세요, 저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리뷰 영상인데 평소 방송하는 요 포맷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배경화면 이렇게 초록색으로 쳐져 있죠. 요 크로마키를 사용하고 있는데 오늘은 요게 너무 불편해서 구입하게 된 엘가토에서 만든 크로마키 개봉해보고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 크로마키가 불편한 이유가 일어서서 한번 보여드리면, 저기가 제가 앉아서 방송하는 곳이고 크로마키가 요렇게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요게 그냥 요런 식으로 삼각대 이렇게 꽂혀서 아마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입한 것 같은데, 방송할 때 더운 날씨에 창문을 이렇게 열어놓으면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오면서 여기 요런 식으로 막 움직이게 되면서 지금처럼 영상을 촬영하는데 한쪽은 초록색이 나와 있고 한쪽은 만약에 나중에 편집할 때 효과를 입히게 되면 이런 식으로 초록색만 날아가게 돼서 진짜 이상하게 나와서 다시 촬영을 하는 그런 경우도 굉장히 많았다는 거. 그래서 제품을 구입한 이유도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리뷰 영상을 촬영할 때는 이 초록색이 항상 걸리게 돼서 쪽에다가도 움직여보고 저쪽에도 움직여보고 어떻게 하든지 초록색이 안 나오게 해보려고 해도 이전 영상 같은 경우도 확인해 보시면 초록색이 이렇게 살짝 걸리는, 아무튼 이래저래 굉장히 불편해서 구입한 제품이 지금 여기 한편에 세워져 있는 엘가토 이 브랜드에서 만든 크로마키를 구입했는데 이게 뭐가 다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큰 제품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그린 스크린 적혀져 있고 엑스라지 적혀져 있죠. 이런 식으로 풀렀고 전부 다 제거를 한 다음에 요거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안전하게 이렇게 받침대가 있어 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돌려서 놓으면은 땅바닥에 놨을 때 안정감이 있죠. 마찬가지 여기도 이렇게 제 책상 바로 뒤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놨는데 안 쓸 때는 요 형태가 되는 거고 쓸 때는 쓸 때는 여기 손잡이 부분이 이렇게 달려 있는데 여기 파란색 부분을 누른 상태에서 쭉 당겨주면 원단 자체도 굉장히 두껍습니다. 요거 제가 원래 가지고 있는 것 같은 경우도 부직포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 들지만 요거는 굉장히 두툼한 원단에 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다른 점이 보시면은 뒤쪽에 새로 구입한 제품 그리고 예전에 가지고 있는 제품인데 저거는 아래쪽에 고정하는 게 없어가지고 저렇게 쭈글쭈글한 게 항상 있었고, 영상을 자주 시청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렇게 영상에 나오다가 뒤쪽 배경화면이 지직거리거나 그런 장면들이 어쩔 수 없이 굉장히 많이 노출이 되었었는데 그 이유가 바로 저렇게 쭈글쭈글해서 한쪽은 조금 진한 녹색, 한쪽은 조금 밝은 녹색 이렇게 나와서 그거 때문에 문제였는데 그거 문제도 전부 다 사라질 것 같고, 그리고 리뷰 찍어서 뒤쪽 배경화면이 나올 때는 저거를 옮겨놓고 어쩌고 굉장히 불편했었는데 아래쪽으로 딸깍해서 쭉 내려놓고 영상을 찍으면 돼서 아주 잘 사용할 것 같습니다. 문제는 가격인데 가격이 상당했다는 거. 저는 호주에 살고 있기 때문에 호주에서 구입했는데 대략 이십오만 원 정도는 준 것 같고, 다른 대책을 굉장히 많이 찾아보려고 했습니다. 천장에도 박아보려고 한번 했고, 아니면 책상을 완전 옮겨가지고 뒤쪽에 페인트를 칠해볼까 그렇게도 고민을 했었고, 그런데 천장 제품 찾아보니까 천장고가 좀 높아가지고 삼 미터 정도 되는데 요거를 아래쪽으로 끝까지 내리려면 제작해가지고 구입해야지 되는데 제작 금액이 더욱 비싸가지고 진짜 어쩔 수 없이 마지막 방법은 요거밖에 없었다는 거. 지금 보고 계시는 요 화면이 새롭게 설치한 크로마키 뒤쪽에 이렇게 놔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느 정도는 전부 다 갖춰놨기 때문에 최근 들어서 가장 큰 투자가 아닐까 생각되는데, 이전 영상 보신 분들이라면 조금이라도 영상 퀄리티가 좋아졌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라는 거. 오늘은 엘가토 그린스크린 엑스라지 제품 구입해서 리뷰하고 안내드렸습니다. 만약에 엘가토 제품 금액 때문에 구입이 꺼려지시는 분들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비슷한 제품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 링크도 드릴 테니까 아래쪽에서 확인해 보시면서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모든 분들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